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장년층분들의 치매를 방지하는 간단 4개 외국어 학습놀이 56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토니의 힐링 캠퍼스 토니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 편도 지난 편과 이어지는 그런 표현입니다. 식사할 때 상대방에게 꼭 해주는 이야기를 해주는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먼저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미국인들이 식사 때 상대방에게 꼭 표현해주는 아주 좋은 인사의 문장이 있습니다. 중장년층 여러분들 이러한 문장을 잘 익혀 두셨다가 사용하시면 아주 훌륭한 매너의 젠틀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소리로 잘 따라 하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주요 문장은 위에서 설명한 것 같이 바로 이 문장입니다. 한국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당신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식사를 할 때 아니면 여러분들이 다른 지인들이 아는 뭐 선후배들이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지나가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맛있게 드세요. 우리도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죠. 그럼 뭐 이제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고마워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영어로 이제 당신도요, 당신도 함께 맛있게 드시라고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합니다. 자, 이것을 영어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 문장을 잘 암기하셨다가 사용하시면 매우 좋을 것입니다. 영어입니다. Enjoy your meal. Enjoy your meal. You too.
You too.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이 말을 듣습니다. Enjoy, 밥 먹을 때 이제 이렇게 던져주는 겁니다. 또 때로는 have a good meal, have a good meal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enjoy, 당신의 음식을 즐겨라, 이제 이런 말입니다. Enjoy your meal. 이렇게 이제 인사를 해주면 대단히 좋아져. 그러면 이제 상대방도 you too, 당신도 식사 맛있게 드세요, 이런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enjoy your meal, you too. 자, 이 문장을 이제 일본어로는 또 어떻게 가는지 한번 일본어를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おいしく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おいしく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あなたも、あなたも。 그러니까 이제 おいしく 맛있게 お召し上がり, 예, 식사 드시라는 거죠. 召し上がり.飯食ってろ 이제 이런 말도 하죠. 飯 밥을 먹는다. ください. 근데 여기다 존칭어 お를 붙였죠. 다 이렇게 붙입니다. 일본어는 おいしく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あなたも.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おいしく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あなたもおいしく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맛있게 드세요. 이런 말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중국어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중국어입니다. 핑인을 잘 살펴보시고 또 밑에 그 한글 번역 발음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祝您用餐愉快。祝您用餐愉快。你也是，你也是。 이게 이제 즐겁게, 祝您 당신, 用餐, 이 餐이라고 합니다. 이 식사할 때 用餐愉快, 즐겁게 즐겁게, 예, 愉快愉快, 예, 드시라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중국어는 항상 상형 문자니까 이 뜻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뜻을 보시면은 한국 사람들은 의미를 많이 알죠. 이렇게 보면 아, 祝你餐, 餐이 이제 식사인데 餐厅, 그러니까 식당 갖다 餐厅이라고 하죠. 餐厅, 餐厅, 뭐 구내 식당이든 뭐 큰 식당이든 餐厅이라고 합니다. 祝您用餐愉快. 그 다음에 你也是，你也是. 그러니까 이제 이 祝를 갖다 여러분들이 아마 그 파티 같은 데 가면, 특히 생일 파티 가면 祝你生日快乐 이렇게 얘기합니다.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이게 Happy birthday to you 이 이제 의미인데요. 이때 이제 이 祝를 이렇게 쓰죠. 뭐 이 祝는 빼도 이제 우리가 보통 친한 사이면 你요, 你用餐愉快, 예, 맛있게 더 즐겁게 먹어라, 식사를 드세요. 이제 이런 의미죠. 그래서 您用餐愉快，你也是，也是，也是가 이제 too, 뭐뭐도, 당신도 이런 의미입니다. 祝你用餐愉快，你也是. 자, 그러면 영어부터 3초씩 시간을 드리니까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Enjoy your meal. Enjoy your meal. You too. You too. 자, 일본어입니다. おいしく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おいしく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あなたも。あなたも。
자, 중국어로 넘어가겠습니다. 祝您用餐愉快。你也是。祝您用餐愉快。你也是。 중국어니까 한 번 더. 您用餐愉快。你也是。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잘 따라 하셨고요. 이제 이렇게 함께하는 식사에서 간단하고 실용적인 문장 표현을 잘 하시면 아주 멋지신 중 장년층 여러분이 되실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마음의 신선한 활력을 얻으셔서 치매를 방지하고 건강하게 9988 하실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치매를 방지하는 외국어 학습놀이 시간에 토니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Everybody, see you again. 皆さん、さよなら。さよなら。大家再见。 감사합니다.